안녕하세요. 단타매매 미스터 홍입니다. 2월 28일 당일 단타 검색식에 나온 주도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중 유튜브에는 노출하지 못하는 보조지표들이 있으며 그에 맞춰서 매수 매도 신호가 나오게 됩니다. 종목 확인 중 나오는 신호와 수식, 그리고 차트에 맞는 검색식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첫 번째 종목 YG플러스. 해당 종목은 신호 나왔을 때 이미 차트의 흐름이 변경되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하지 않은 종목입니다. 디젠스. 장 초에 나온 신호의 경우 매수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매수를 진행하지 않았고요. 다음 신호에서 매수 매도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3.5% 수익입니다. 위세아이텍. 해당 종목도 깔끔하게 매수 매도 신호 나와 주었고요. 6.8% 수익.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차트 흐름 변경됐죠. 변경되자마자 내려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매수를 진행하지 않는 게 맞죠. 유투바이오. 해당 종목 매수 신호 나왔고 상승 이후에 여기서 바로 차트 흐름 변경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손절하는 게 맞았고요. 그 다음 나온 매수 신호의 경우 매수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차트의 흐름이었죠. 그대로 흘러내려갔습니다. 인피니트 헬스케어. 해당 종목은 금일 매수 신호는 나왔지만 매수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매수 신호였습니다. 그래서 매수는 진행하지 않았어요. 차라리 이 구간에서 만약에 매수가 닿았다면 매수를 진행해도 됐었겠죠. 레이저 옵텍. 해당 신호도 동일합니다. 매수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매수 신호들이었어요. 그래서 매수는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수젠텍. 해당 종목도 매수 신호 나와서 매수를 진행했으나 한 10분 후부터 차트 흐름이 변경이 됐어요. 근데 말씀드렸죠. 지지해주는 구간이 나오면은 굳이 매도를 진행하지 않아도 매도 타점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매도 타점 나왔죠. 1.6% 수익입니다. C큐브. 이런 종목도 제 책을 구매하신 분들은 여기서 매수를 진행하셨을 거예요. 거의 매수 타점이 다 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저라면은 매수를 진행했을 것 같고요. 매도 신호도 나와 주었고 여기서 매수 진행했고 분할 매도 진행했으면은 괜찮은 수익을 가져가셨겠죠. 이제 그 다음 나온 매수 신호 매수 진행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차트 흐름 바로 변경됐어요. 그래서 바로 손절 처리 진행했습니다. J2K 바이오. 제가 바이오주들을 싫어하는 이유가 이런 차트의 흐름 때문이에요.
차트의 흐름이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다가 모양을 잡아줬지만 흘러내렸죠. 근데 매수 신호 나오고 나서 갑자기 급하게 상승 나왔죠. 시외로 상승이 추가로 나왔으니까 다음 주 월요일에 오전에 바로 매도 처리 진행하면 되실 것 같아요. 클래시스. 처음 나온 매수 신호의 경우 매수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해서 매수를 진행하지 않았고요. 다음 신호에서 매수 조건 충족시켜 주었죠. 그 다음 장 마감하기 전에 매도 신호까지 나와 주었고요. 2.3% 수익입니다. 네, 이 종목도 동일합니다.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제 책을 구매하신 분들은 저처럼 영상을 찍거나 어디에 보여줘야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매수 타점 근처에 오거나 매도 타점 근처에 오면 매도를 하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수익은 2%에서 3%만 가져가셔도 제가 충분히 한 달이면 큰 수익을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가 거의 매수 타점 닿기 한 1, 2포인트 전이었어요. 그랬으면 매도를 하셨는 게 맞았겠죠? 그러면 4% 수익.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차트는 내려오고 있는 모양인데 음봉으로 떨어진다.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하면은 차트의 흐름 변경될 확률이 되게 높죠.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진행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혹여나 여기서 매수를 진행하셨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바로 보합으로 나갈 수 있는 기회 줬죠. 이미 차트 흐름 변경된 상태였어요. 여기서 매도 처리해서 보합으로 가져가셨어야 됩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